자, 멸망하는 K군대입니다. 육군 홈페이지 올라왔죠. 간부 모교 방문 시행 안내. 모교 방문을 통해 강하고 자랑스러운 육군을 소개하고 간부 모집에 홍보에 기여해라. 자, 이런 거를 공문 접수해서 희망 간부 전원 전원, 뭐 장교, 준사관, 부사관, 군무원 모두 다 고등학교, 대학교에 방문하셔가지고 간부들 지원하라고 좀 꼬셔주세요. 지금 우리 노예들이 많이 지원을 안 하거든요. 노예들이 많이 지원을 안 하거든요. 지원 좀 많이 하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 자, 여기서 여러분들 출장비를 줄까요? 여비를 줄까요? 참모총장 상장은 준답니다. 뭐 다가 비용도 준다고 합니다. 모집 홍보 소개자료도 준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쓰는 돈이 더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쓰는 돈이 더 많을 거예요. 자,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얼마나 사람이 안 오면 이제는 고등학교, 대학교에 가서 야, 너네들 제발 홍보 좀 해라. 야, 노예들이 안 오잖아. 가스라이팅이 풀려가지고. 야, 제가 역으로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참모총장님, 국방부 장관님, 당신들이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 당신들이 새로운 군대를 만들겠다는 혁신을 선포하고 마누라 자식새끼 빼고 다 바꾼다는 생각으로 군대의 비전을 간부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간부들 처우 개선에 대해서 어떻게 나갈 것인지, 어떻게 이것을 대통령이든 누구든 얘기해서 발전시킬 것인지 간부들에 대한 비전을 여러분들이 간부들 앞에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면 제가 모집하는 거 두 손 두 발 들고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태에서 우리 군대 간부들을 모집하는 건 저는 절대 절대 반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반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는 모든 간부들이 야, 제발 다 같이 좀, 야, 다단계처럼 좀 데리고 와라. 한 명당 한 명씩 일 간부 일 지원 다들 좀 데리고 와라. 이렇게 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공문에서 내려오는 수준이었는데 육군 홈피에 올라가는 건 처음이었다. 그 전에는 그냥 이제 공문으로 내렸는데 다들 바쁘고 일하느라 신경도 안 썼는데 이것을 육군 홈페이지에 띄워서 다 같이 이제 간부들이 다 같이 본 건 처음이구나. 그 전에 공문으로 일부 공람된 인원들만 봤는데 그 다들 간부들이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걸 왜 해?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는 육본 홈페이지에 띄우고 하다 보니까 전 간부들이 이제 알게 된 거군요. 간부들이 다들 뭐 어떻게 생각해? 어, 얼마나 사람들이 안 오면 얼마나 사람들이 안 오면 이렇게까지 우리를 하라고 하는 거야? 심지어 군무원들도 가라고? 어? 그 군무원들도 이제 부족하죠? 이제 다들 소문 났습니다. 군무원 K 군무원 지긋지긋하다고 소문이 났죠? 야, 노예들도 많이 필요한데 진짜 싸고 저렴한 우리 군무원들이 필요한데, 야, 군무원들이 고등학교 가가지고 공무원이라고 하고 그 시험 안, 안 어렵다고 하면 되잖아. 어? 그 군무원들 시켜서 군무원 소개 좀 한번 하고, 어? 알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하는 것 같습니다. 군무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부사관 미달났습니다. 춥다고 전투복 주머니에 손을 넣으실 겁니까? 아직도 작업용과 훈련용을 구분하지 않습니까? 최고의 퀄리티 카이만 택티컬 장갑, 다섯 가지 사이즈로 완벽한 피팅감. 저 캡틴 김상호가 선택한 그 장갑.
오!
정말 신중을 더해 골랐습니다.
어, 손 얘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꾹 눌러서 이렇게 하더라도.
어머야! 카이만 택티컬 장갑, 네이버에 카이맨을 검색해주세요.
부사관 인터넷 지원 기간 연장했습니다. 왜? 인원이 미달났으니까요. 자, 부사관 이 기 미달났고요. 자, 삼월 달에서 사월 오일까지 한 번 더 늘리겠습니다. 일주일 더 늘려볼게요. 부사관 지원 좀 많이 해주세요. 자, 부사관이 왜 이렇게 됐는가? 자, 일 기 때 여러분들 부사관들이요, 구백 명 입교해서 칠백 명 임관했어요. 이백 명이 나갔거든요. 이백 명이 나갔어요. 지금 그런 상황이고 또 지원을 하고 모집이 부족하니까 지금 야전에는 하사가 없어 난리죠. 전차 탈 하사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여, 여군들도 전차 승무로 많이 갑니다. 원래 옛날에는 기갑에 여군들이 안 갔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군들 저는 기갑 가는 거 좀 불편합니다. 전차포 만약에 여러분들이 임신 초기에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전차포 사격 같은 거 해가지고 혹시나 그 미세 진동이나 엄청난 그 전차포 같은 거 쏘면 몸이 온몸이 떨리거든요. 그런 진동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임신 초기에 모르고 있다가 혹시나 몸에 있는 소중한 생명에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저는 사실. 근데 기갑의 여군들이 많습니다. 전차 승무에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제 딸이 만약 전차 승무다, 전 퇴교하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포병이다, 전 퇴교하라고 할 겁니다. 제 딸이 만약에 부사관을 갔다, 아빠 나 기갑 됐어. 어 나와 나와 당장 퇴교해. 왜? 당장 퇴교해. 만약에 임신 초기에 소음과 그 진동과 그 전차포 사격에 대한 그 스트레스로 혹시나 임신 초기에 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여군들도 기갑 많이 갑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다 쑤셔 넣는 거예요 지금. 저는 좀 걱정이 됩니다. 포병도 그렇고요. 포병에 처음 여군도 간다고 했을 때 아 이거 위험한데, 좀 위험한데, 저는 그 생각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제 딸이라면 저는 무조건 반대합니다. 제 딸이라면 뜯어 말립니다. 아무리 네 꿈이 군인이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근데 지금 병과를 랜덤으로 돌리죠. 전투병과는. 전투병과 지금 랜덤으로 돌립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지금 부사관 미달입니다. 부사관 미달에서 연장하겠죠? 학군단 이번에 백 퍼센트 미달입니다. 지금 학군단 다 미달입니다. 일부 군사학과 있는 대학교 빼고 대부분 미달입니다. 서부권, 동부권, 서울은 다 개박살 났고요. 뭐 지방 쪽이나 좀 유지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학령 인구도 모자라고 학교의 인원도 부족하죠. 학교에 사람들이 안 오고 지금 뭐 군사협약대학교도 다 미달나고 원광대학교도 그렇게 유명한 군사과도 미달나고요. 조선대학교도 미달나고요. 이렇게 유명한 학군단이랑 군사과로 유명한 대학교들 다 미달이에요. 다 미달. 다 미달이에요. 학군단 당연히 미달나겠죠. 학군단 또 연장하겠죠. 삼사관학교 미달날 겁니다. 삼사관학교도 연장하겠죠. 학사 장교는 안 미달나겠으니까 또 미달나겠죠. 또 연장하겠죠. 학사 장교는 원래 일 대일이 잘 안 됐습니다. K군대 붕괴가 시작됐다. 육사는 미달 안 됩니다. 그래도 육사는 로망이 있기 때문에 육사는 그래도 지원을 합니다. K군대의 붕괴가 시작됐다. K군대의 붕괴가 시작됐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하향평준화가 시작됐다. 하향평준화가. 자, 부사관학교도 십이 주로 줄였고요. 학군단도 자, 하향평준화가 시작됐다. 부사관학교, 학군단, 삼사관학교, 학사. 삼사관학교도 최근에 제가 영상 만들었죠. 일부 분들이 제가 삼사관학교를 옹호하고 학군단을 존나게 팬다고 하시는데 제가 삼사관학교 깐 영상을 보세요. 대한민국 삼사관학교를 제일 많이 깐 사람입니다. 물론 대한민국 학군단도 제일 많이 깠죠.
<laughs> 대한민국 학군단도 제일 많이 깠지만 삼사관학교도 제일 많이 깠습니다. 욕하려면 욕하세요. 삼사관학교 뭐 올려치기 한다고 하는데 삼사관학교 이런 욕 엄청 했습니다. 이딴 식으로 애들 만들어서 나중에 장교되면 뭐하냐고. 이렇게 하향평준화가 시작됐다. 삼사관학교는 이미 최근에 기, 기초군사훈련 때 심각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학군단은 뭐 옛날부터 문제가 많았고요. 하향평준화가. 부사관학교도 십이 주로 줄였죠. 학사장교도 그나마 좀 나을 텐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왜? 왜냐? 자, 다음 또 뭡니까? 학군협약대학교는 야, 애들이 안 들어오니까 굳이 이걸 명시할 필요는 없는데 국영수를 그냥 애들이 안 들어오면 안 들어온 대로 뽑으면 되는데 십오 등급으로 국평오 장교를 뽑겠다고 대놓고 이걸 명시를 했죠. 굳이 명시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조용히 뽑지. 학교 기준 내에서. 아니 뭐 물론 공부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공부를 못해도 장교 지휘는 잘할 수 있습니다. 인성이 바르고 체력도 좋고 애가 뭐 공부 빼고 다 잘할 수 있잖아요. 김상호처럼. 옛날에 우리 학군단 그 단국대 동기랑 중앙대 동기가 그랬습니다. 야, 상호는 공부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공부 빼고 다 잘한다 상호는. 근데 초군만 때도 성적 나쁘지 않은데 이 새끼들. 아무튼 뭐 문제 없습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나올 필요 없는데 십오 등급을 말할 필요 없는데 여기까지 할 필요가 있나. 아무튼 무너졌다. 무너졌다. 자, 훈련을 줄이자. 어떻게? 더 쉽게. 훈련이 어려워? 더 쉽게. 그리고 일단 임관시키자. 야전에 가서 하면 된다. 나가는 애들도 아깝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제가 느끼는 점이 우리 군은요, 최정예 장교, 야전에 필요한 장교를 만드는 교육기관이 아닙니다. 야전에 필요한 부사관 장교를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지금은 최소한 퇴교를 줄이자. 어떻게든 임관을 시키자. 퇴교하는 애들도 아깝다. 빨리 최대한 임관을 시키자. 더 쉽게, 더 애들이 안 나갈 수 있게끔, 더 오냐오냐. 지금의 사태입니다. 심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육사 가는 친구들 잘 들으세요. 너네들을 지금 <clears throat> 우리 군대는 너네들을 담아줄 그릇이 안 됩니다. 담아줄 그릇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장교 부사관 훈련이요, 사실 옛날에 병사들 훈련 수준이에요. 옛날에 훈련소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훈련소 수준보다 떨어집니다. 이천 년 초반의 군번들 병사들보다 지금 장교들 수준이 더 떨어져요. 훈련 수준이, 훈련 수준이 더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육사 갈 친구도 잘 들어요. 너네들 머리랑 너네들 그 수준이면 육사 가는 게 아깝습니다. 우리 군대가 여러분들 담아줄 그릇이 안 돼요. 이천 년대 초반에 병사로 갔다 온 친구들보다 지금 장교 교육기간이 더 후집니다. 더 질이 떨어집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은 그냥 유사 장교, 유사 장교, 장교? 그냥 조금 더 아는? 공수뛴 병사? 공수뛴 뭐 그 정도? 그러니까 봐봐. 이제 후배들이 장교를 지원하는데 뭐 무형적 가치, 뭐 참모총장님이나 무슨 선배들이 장교로 가는 것은 뭐 많은 것을 배우고 무형적 가치 뭐 이런 거를 배운다 하는데, 저는 지금 음 지금 장교로 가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은 당장 급하니까 급한 불 끌려고 만드는 유사 장교, 유사 장교. 육사는 좀 덜 할지 모르겠는데 학군이나 뭐 삼사나 학사나 그런 친구들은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게 임무 수행할 수 있는 소대장을 만드는 게 기초가 아니라 그냥 하향 평준화. 그러니까 열정 있는 친구들 혹은 내가 정말 잘하고 싶은 군대 뽕 장교의 로망을 꿈꾸고 온 친구들의 로망을 못 채워줍니다. 지금은. 지금은요, 군대에 오는데 내가 공무원, 직업, 나 돈벌이 하려고 온 애들 있죠. 뭐 나 공무원이야. 야 이거 그래도 공무원이잖아. 이렇게 이런 마인드로 온 친구들의 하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요. 조금이라도 힘들고 어렵고 조금 뭐랄까 좀 그런 훈련은 매니아틱한 훈련? 마치 힘든 훈련은 그런 걸 원하는 애들, 군뽕에 취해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애들은 안 되고, 음, 그런 애들의 위주가 아니라 그냥 공무원, 마치 무슨 뭐 직업적으로 돈, 워라벨 이런 것만 생각하고, 아 뭐 굳이 내가 장교로 가는데 이런 것까지 해야 돼? 그냥 뭐 해서 월급 받으면 되지? 이런 생각의 수준의 아이들의 기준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로망을 채워줄 수가 없어요. 지금의 군대는, 지금의 사관학교, 지금의 부사관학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멋있는 군인, 멋있는 그러한 군인으로서의 자긍심 채워줄 수가 없어요. 뭐 야전 가서 좋은 선배, 야전 가서 좋은 선임을 만나서 또 거기서 야전 가서 배우면 된다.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야전 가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바뀌면 되는데, 지금은 사관학교도 담배를 피워도 퇴교를 안 시킵니다. 심지어 담배를 가지고 있는데도, 물론 피면은 퇴교 당할 수도 있겠지만 담배를 가지고 있는데도 피우지 않았기 때문에 퇴교를 안 시킵니다. 달라요, 지금이랑 옛날이랑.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 꿈꾸는 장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망 있는 친구들은 가지 마세요. 그냥 내 직업으로 돈벌이 그러면 가세요. 병사보다 좀 더 법니다. 물론 힘든 건 더 있고요. 지금의 장교들이나 부사관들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가 볼 때는. 하향 평준화가 너무 심각해졌어요. 그냥 군의 붕괴가 너무나 심각해졌다. 부사관들 지금 나이가 몇, 나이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부사관들 나이대가 지금 열아홉 살, 스무 살이에요. 왜? 그 더 나이 먹은 애들 안 들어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온 애들이 오는 거예요. 근데 고등학생이 줄었죠. 지금 고등학교 졸업한 애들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사관이 주는 거예요. 장교들, 부사관들 수준이 저하되죠. 병사들이 더 높은 수준입니다. 똑똑해요. 오히려 병사들이. 머리가 좋아요. 빨리 갔다 와서 다른 거 하려고. 더 똑똑한 병사들이 올라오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장교 부사관은 할 거 없는 하위 그룹으로 생각할 겁니다. 제가 취직이라고 썼는데 잘못 썼습니다. 장교 부사관을 할 거 없는 하위 그룹으로 생각할 겁니다. 사회적 인식은 더 하락할 거고요. 병사들이 부사관 장교를 보고 저 바보 병신들, 저 할 거 없는 애들이나 가는 이런 군대라고 지금 인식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인재들이 탈출하고요. 똑똑한 사람들은 여기 와서 배울 게 없다는 걸 알고, 아 이게 뭐야, 바보들만 있는데 아니야? 자, 육사 나왔습니다. 똑똑한 친구들이 사명감 가지고 잘하려고 하는데 옆에 띨띨한 내 동기가 있습니다. 나랑 같은 평가를 받네? 같은 돈을 받네? 너 같으면 하겠습니까? 다 나가는 겁니다. 인재들 탈출하죠. 자, 저도 군생활 때 그랬습니다. 저가 제가 인재인 줄 모르겠습니다. 군생활 할 때 나는 교육장교, 작전장교 할 때 작전, 뭐 군수 다 도와주고 다 인사 다 도와줍니다. 다 도와주고 훈련 나가서 브리핑 같은 거 하면 다 내가 합니다. 검열관 같은 거 나오면 뭐 질의하면 되게 열심히 합니다. 저 감독관이 그랬어요. 야, 이 부대는 정작과장이랑 얘 김상호 교육장교밖에 없냐? 뭐 그럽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가면 이제 부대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대대급 가면은 일부 깨어있는 간부들 한 두세 명이 운영한다는 거 아실 겁니다. 딱 봐도 아 우리 과장님, 뭐 과장님이 똑똑하신 분 한 분이랑 뭐 작전장교나 뭐 군수과장 똑똑한 애들 한 두 명이 다 끌고 가죠. 어, 캐리하는 겁니다. 솔직히 군대는 다 열심히 하고 다 잘 되면 좋겠지만 꼭 보면은 다섯 명 있으면 그 중에 한 두 명이 끌고 갑니다. 이건 옛날에도 그랬죠. 뭐 지금도 그러고. 자, 그렇게 쓰는 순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같은 월급을 받네? 현타가 오기 시작하죠. 인재들은 탈출합니다. 똑똑한 애들은 나가서 자신감 있고, 아, 나가서 뭐 하면 되지? 자, 똑똑한 애들 다 나갑니다. 다 나가요. 이렇게 똑똑한 애들은 다 탈출합니다. 악순환의 고리다. 자, 처우 개선이 된다고 해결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처우 개선 월급 아무리 올려줘도 안 됩니다. 음, 이거는 군대 문화부터 바꿔야 되고요. 처우 개선 뭐 돈 관련된 것도 얘기한 돈도 분명히 필요합니다만 돈도 가장 중요하죠. 사실 돈 많이 주면은 다들 오겠죠. 매력적인 군대가 되는 거 돈 많이 주면은 그래도 직업적으로 선택하겠죠. 한 하사가 삼백만 원 준다. 그러면 경쟁률이 확 오를 겁니다. 소위들이 한 삼백오십만 원 준다. 경쟁률이 확 오를 겁니다. 왜? 오? 중견기업 수준인데? 그러니까 이제 많이 오겠죠. 전역한 사람들도 지원하겠죠. 그러면 이제 많이 올 겁니다. 처우 개선 되면 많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인구가 부족합니다. 아니 지금 하사들이 왜 부족한 줄 아세요? 하사들이 고등학교 애들이 많다니까? 고등학생들이 안 오잖아. 고등학생들이 없으니까 지금 하사들이 부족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군들까지 끌어온 거야. 옛날에는 기갑이랑 포병에 여군 없었어요. 근데 지금 여군들까지 끌어오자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든 인원수만 맞추면 되니까. 잘하는 간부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인원만 맞추면 되니까. 지금 인원구도 부족합니다. 편제 조정하고 통폐합해야 되고 캠프화를 시켜야 됩니다. 근데 소수 정예? 북한군 숫자가 백이십만 명입니다. 지금 우리 군대가 제가 알기로는 오십만 좀 안 될 거예요. 사십만으로 줄이고 있는데 한 오십오만 된다는 거 알고 있는데 사십만 수준으로 줄인답니다. 뭐 장비를 현대화하고 뭐 워리어 플랫폼 에이아이 드론봇을 해가지고 뭐 한다고 뭐 하는데 지금 군이 생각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다. 처우 개선만 된다고 해결될 게 아니라니까요. 문화도 바꿔야 되고 처우 개선도 해야 되고 캠프화도 해야 되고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두 개가 아닙니다. 바뀌어야 될 게. 이게 단순히 처우 개선만 될 게 아니고 아 정말 침체적인 문제인데 그러니까 한번 대한민국이 망해야 된다. 지금 딱 보니까 아 약간 조선, 조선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죠 사실. 지금 부대 통폐합 되면 장군 숫자도 줄여야 되고 편제가 다 바뀌어야 되거든요 사실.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대개혁이 일어나도 대개혁이 일어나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 이 상태로 쭉 간다. 그럼 무조건 망합니다. 무조건 대한민국은 이제 만약에 만약에라도 대만이 중국이랑 대만이 문제가 생겼다. 그럼 대한민국 바로 위기입니다. 위기. 바로 옆 나라에서 그러는데 우리가 위기가 안 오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육군훈련 설명드렸잖아요. 육군훈련소에서 수류탄을 그딴 식으로 던지는데 어? 아 처우 개선의 문제로만 될 게 아니다. 전반적인 대개혁이 벌어져야 된다. 대개혁이. 이런데도 뭐 전작권을 환수해? 전작권을 우리한테 미국에 미국한테 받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미군이 전작권 가지고 있는 게 천만 다행이다. 천만 다행이야.